자, 아, 천라지망을 하려면 여기를 봐야지. 음. 천라지망이 어, 진사, 진, 아, 진사하고 술해예요. 그러니까 진사하고 술해가 있으면 천라지망이거든요. 그게 월에 있으면 진짜 천라지망이 돼요. 그러니까 월이 진이나 사나, 어, 그 다음에 술이나 해가 되면 천라지망. 그 다음에 이게 더 많으면 뭐 정말 진사, 술해가 다 있는 사람도 있어, 사주에. 진짜로. 그럼 완전히 천라지망. 그러니까 천라지망이라는 거 뭐냐면 천라가 하늘의 그물, 근데 지망이 땅의 그물이거든요. 그러니까 옴짝달싹 못한다요. 그러니까 옴짝달싹 못하는 것은 거기엔 자유가 없다요. 그러니까 진사하고 술해가 있으면 내가 옴짝달싹 못한다. 왜? 왜 못하지? 나 이거 궁금하죠. 그냥 애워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근데 생각해봐요. 진시가 뭐 하는 시간이에요? 출퇴근 시간이지. 그러니까 출근해야지. 엄마 출근해야 돼. 아빠 출근해야 돼. 뭐 아이들 학교 가야 돼. 내가 학교 나 조금 이따 갈래. 이게 말 돼? 그냥 가야지. <laughs> 무조건 가야지. 이게 잡혀있다고요. 그 다음 그 시간이 뭔가 해야 될 것으로 잡혀있다고. 진이. 그 다음에 사도 뭐야? 일 교시 들어가야지. 출석 부르잖아. 사, 사에서 출석 부르잖아요. 그 출근 도장 찍어야지. 안 찍었어. 그럼 나 안 나온 거잖아요. 그러면 진하고 사가 내가 꼼짝달싹 할 수 있는 시간이 없, 아니에요. 못하죠. 그냥 모든 게 있잖아요. 고, 묶여있다고. 근데 지망으로, 지망으로 묶여있다고요. 천라는 저기 술해로 묶여있고. 그러면 지망으로 묶였다는 것은 지가 뭐야? 물질적인 거죠. 그러니까 땅이라는 게 물질적인 거, 천은 정신적인 거잖아. 그러니까 정, 주, 물질적인 거 붙어있다고. 내가 회사 출근 안 하고 학교 안 나가면 내가 성공해요? 안 성공해요? 안 성공하죠. 그럼 진사가 있는 사람들 열심히 살아야겠지. 묶여서 살아야겠지. 그래서 근데 묶여서 산다는 건 뭐예요? 개인적으로 살 수 있다 없다? 개인적으로 못 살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게 안 돼. 그러니까 진사는 함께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사주에 진사가 있으면 함께 움직이려고 하는 코드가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들은 그, 그 공동체라는 코드를 가져요. 그래서 진사가 있으면 공동체를 만들려고 하는 코드가 되게 높아요. 근데 물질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 진사가 얼마 많은지 따라서 달라요. 그리고 물질적이라는 거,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라는 거, 알겠죠? 진사는 먹고 살기 위해서다. 그래서 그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카르텔 잘 만들고 조직을 잘 만들고, 그럼 진 있는 사람, 사 있는 사람 다 약간 그런 코드가 있겠죠? 집합적인 코드가. 예. 이게 뭐냐면 어, 신자진하고 사유축도 돼요. 그쵸? 우리가 시간적으로 하면 신자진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으자, 한마음 한뜻으로 가자, 같은 색깔 가지자 이거고, 사유축도 하나의 틀을 가지자, 하나의 포장지를 가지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체적인 코드가 생겨요. 근데 이것은 몸적인 거야, 몸적인 거.
알겠죠? 그, 근데 이제 술토하고 해수가 있어요. 술토하고 해수는 술시는 뭐 하는 시간이에요? 옳고 그름을 따지는 시간이라 했죠. 그 다음에 술 먹는 시간이라 했죠. 떠들어야 되죠. 그때 뭐 해요? 사람들하고 입 맞춰야 돼? 안 맞춰야 돼요? 야, 이게 옳아. 이게 글러. 이렇게 할 적에 사람들이 어, 맞아. 그게 맞아 하면서 이렇게 같이 공, 공동적으로 느껴야 되죠. 그러니까 나 혼자서 나 잘났다고 하면 돼요. 술이 있는데? 당연히 인정하지 않는 술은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함께 해야 한다고. 그러니까 정신적인 함께를 해야 돼요. 술은. 그러니까 술이 항상 투덜투덜 엄청 거리거든요. 어, 저 새끼 나쁜 놈이야. 저 새끼 좋은 놈이야. 막 맨날 이렇게 따지면서 얘기하는 거. 지금 헤이쌤이 술월이거든요. 진짜 말 많아요. <laughs> 맨날 있잖아요. 저건 갖다 버려야 돼. 저 사람 생각이 잘못됐어. 뭐 이런 식으로 모든 거 갖다가 같이, 그러니까 한 가지 생각으로 이렇게 묶여 있다고요. 그러니까 하늘의 뜻을 따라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게 천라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늘의 그 기운을 따라가야 된다. 그러니까 근데 해수는 뭐예요? 잠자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에 그 사람이 어, 이렇게 삼차 가는 거고 이제 자러 가는 건데 그 시간도 혼자 있으면 이제 겨울이 됐는데 혼자 있으면 무섭죠. 그리고 진짜 믿을 만한 있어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믿을 만한 사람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해수나 술토나 개나 돼지인데 그들도 묶여 있다고. 그러니까 뭉쳐가지고 같은 소리를 꿀꿀거리고 컹컹거리고 워워하고 늑대처럼 짖는다고. 그러니까 계속 짖는 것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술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해가 있으면은 혼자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기적으로 살면 다 망해요. 신기한 거. 그러니까 천라지망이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독단적 나만 잘 되려고 하면 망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모두가 같이 출근해야지. 나만 뭐 출근해가지고 나만 했어요. 이런 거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나만 일 교시 했어요. 이거 말도 안 되고. 그러니까 함께 할 적에 성공해요. 그러니까 이기적으로 살면 무조건 망해요. 그러니까 쏙 빼먹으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돈만 벌려고 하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만 벌려고. 그러니까 남 배신하고. 그럼 백 퍼센트 망해요. 그래서 천라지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대에서는 함께 해야 돼. 나누고 함께하고. 그러니까 그 소원들이 뭐냐면 수레가 있는 사람들, 진사가 있는 사람 다 공동체 만들고 싶어요. 그러니까 진, 수레가 공동체 만든 건 정신적 공동체. 그 다음에 진사가 만든 거는 그러니까 뭐 교수 마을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교수 마을? 뭐 거기도 수레도 되겠다. 어쨌든 근데 조금 더 잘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강남 거 이거. 그러니까 단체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코드가 진사라고 보면, 그 다음에 수레는 조금 더 정신적 공동체, 가난하게 사는 마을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그런 것들은 이제 수레가 하는 거예요. 알겠죠? 천라지망이 뭔지. 보, 보면 그래요. 천라지망이 나 주식 투자해요. 그럼 망했다 이놈아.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주식 투자하면 나, 나 혼자 잘, 잘 되려고 하는 거잖아. 그냥 무조건 망한 거야. 그리고 이들의 특징이 하나 있어. 뭘 만들더라도요. 음식을 만들더라도 혼자 먹을 걸 안 만들어. 신기한 거. 그러니까 양이 많아져. 항상 일 인분을 안 만들어. 요만큼만 안 만들어. 진짜로. 항상 있잖아. 음식이 남게 만들어요. 신기하게. 여기 천라지망 있는 사람 없나? 효림쌤밖에 없네. 어쨌든 어, 항상 있잖아요. 뭔가 남게 만든 게 천라지망 사이다. 그래서 함께 하려고 한다. 항상. 이렇게 보시면 돼요.